안녕하세요. 음악 설명가 가치입니다. 오늘은 라우드 7화네요. 벌써 7화를 보겠습니다.
준비를 해놨거든?
발성이 엄청 좋아. 역시 이 데니얼은 소리가 항상 같은 곳에서 정확히 울리니까 확실히 잘 들리죠, 소리가. 와, 표정이 너무 좋아, 얘. 와, 너무 자신감이. 와, 얘는 진짜 하체 다리 움직임만 보면 돼요. 다리만 이렇게 딱 가리고 봐도 와, 씨. 기계야, 기계. 춤을 추시는 분들은 이 고키 영상을 상체를 딱 가리고 다리만 이렇게 나오게 해서 봐보세요. 이 친구는 그냥 다 하체만 봐도 돼요. 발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디서 멈추는지만 딱 봐도 교과서예요, 교과서. 와, 이건 뭐.
비박에 한번 어디 다른 거야. 다른 분위기에 미지의 것을 담아 말하기 노래 배가 홀리지 항구에 마치 기운.
와우, 씨. 역시 이 은희님은 지금 사실 본인 랩은 그렇게 잘하는 실력은 아닌데, 와, 곡에 대한 이해와 이 랩 메이킹하는 실력은 엄청 좋아요. 지금 앞에 천준혁 님도 굉장히 랩을 잘하기도 했고 가사도 열심히 썼는데 역시 랩 메이킹을 많이 해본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가사의 의미는 잘 담았지만 이 라임을 형성하는 거는 굉장히 단순했는데 은희님은 이미 지금 라임 형성하는 게 아주 다채롭게 넣으니까 리듬감이 확실히 다르죠.
힙합하는 중, 힙합하는 중, 힙합하는 중, 힙합하는 중, 힙합하는 중, 힙합하는 중, 힙 on my way.
잘했다. 잘한다.
너네들보다 난 100배 쌓이는 택배 쌓이는 해시태그 쌓인 내 모습 보고 나 check it. Just replay.
보자.
아, 이해담 이분이 힙합을 굉장히 잘하니까 전문 아니야? 이런 거? 아, 아이돌이야.
이게 막 정말 잘 춘 춤이 아니라 다들 막 어떻게 보면 되게 즉흥으로 추고 막 춤을 추기도 하고 하는데, 순간적인 센스와 이 에너지, 무대에서의 어떤 이 친구가 스타로서의 모습을 보여줄까를 보는 건데 다들 재밌게 잘했네요. 이렇게 뭔가 계속 준비하고 정해진 무대만 했는데 갑자기 시켜서 색다른 모습을 볼 수 있는 거는 매우 좋았어요. 제가 먼저 코멘트를 하면, 춤은 도민규님이 굉장히 잘 따라와줘서 전체적인 퍼포먼스는 좋았어요. 이게 되게 강렬한 음악이기 때문에 퍼포먼스적으로 매우 훌륭했는데, 역시 도민규님이 플레이어로서 능력이 많이 따라와 주진 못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춤은 괜찮았는데 역시 랩을 하거나 노래를 할 때, 이거는 사실 오성준님 외에 하루토님도 박용건님도 노래나 랩 쪽에서 많이 올라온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 곡이 그렇게 막 타이트한 verse가 나오거나 가창이 있는 게 아니라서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너무 밋밋했고요. 오성준님과 하루토님은 워낙 춤을 잘 췄고, 거기에 박용건님도 이번에는 춤을 굉장히 정리되게 잘 추셔서 퍼포먼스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무대였다고 생각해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편곡도 굉장히 지금 잘 됐지만 다른 노래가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드네요.
Oh why 거울 속에 비친 나 Not fine 웃지 못하잖아. 왜 웃지 못하잖아. Can't find 힘든 세상 속에 거울 속에 비친 나 힘든 세상 속에 사라져버린 날 봐. Yeah.
뭔가 앞에 보니까 평가가 좋게 나올 것 같은데 저는 조금 애매한 게, 이 곡의 이제 컨셉이나 안에 굉장히 좋았던 부분들이 있는데 또 굉장히 좀 안 맞는 부분들도 많았어서 이 노래 안에 좋았던 점과 안 좋았던 부분의 차이가 굉장히 크다. 저는 일단 이거 완전 그냥 천준혁님 혼자 가수고 뒤에 백댄서인 줄 알았어요. 곡은 굉장히 단순하거든요. 사운드는 굉장히 단순하게 짜여져 있는데, 그리고 곡에 이제 전환하는 흐름들이 매끄럽지도 않았어요, 편곡이. 근데 전체적인 이 컨셉트가 좋았고 거기에 따른 가사와 안무가 좋았어요. 안무도 사실 넷이서 좀 차이도 많이 나고, 특히 데니얼님과 김동현님, 그래도 김동현님도 많이 따라오고 데니얼님도 최대한 많이 따라온 거긴 해요. 근데 그래도 조금 차이가 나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안무가 좋은 부분의 안무와 또 안 좋은 부분의 안무가 좀 차이가 많이 나요. 그래서 전체적인 안무 흐름도 약간 이해 안 되는 부분들도 있고요. 근데 어쨌든 컨셉이 그 배우고 그 거울이어서 서로가 이제 거울을 바라보면서 춘다는 그 컨셉트들은 굉장히 좋았어요. 그러니까 그런 뭔가 아주 좋은 부분이 이 무대의 안 좋은 부분들을 다 없애고 끌고 가서 결국엔 좀 좋은 무대로 만든 그런 느낌. 천준혁님은 요번 무대에서 춤도 그렇고 노래도 요번엔 굉장히 잘했고요. 말씀드렸듯이 윤민님이 굉장히 좀 작은 육각형이라고 해야 될까요? 랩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하고 지금 당장 아이돌로 뽑아야 된다면 윤민님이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. 근데 윤민님 처음 제가 말했을 때처럼 그것들이 약간씩 지금 단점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. 특히 노래할 때도 요번 무대를 들어보시면은 그냥 이게 짜증낼 때 소리 지르는 것처럼 들리죠. 소리의 호흡이 전혀 안 섞이니까. 그냥 어린애들이 소리 지를 때처럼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애초에 윤민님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이 노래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거의 그 울림이 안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약간 아쉽다 라고 느껴지고, 김동현님이 요번 무대에서 춤도 열심히 추고 랩도 잘 하셨는데 그 랩 verse가 너무 좀 단순하게 짜여졌던 것 같아요. 와, 여기는
집 소개 한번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멤버들이 좋네. 아, 이건 끝났네.
뿌리채로 뽑아버려.
이 팀이 1위 하겠네요. 이게 좀 사실 노래도 굉장히 많이 유행하는 비트와 진행, 그 구성이라서 조금 흔한 스타일이긴 한데, 그래도 이런 노래가 이런 그 무대에서는 전통적으로 잘 돼요. 굉장히 좀 어색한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사운드 구성이 잘 됐고, 특히 은휘님이 본인 랩 실력은 좀 많이 발전해야겠지만 가사 자체도 굉장히 잘 써요. 가사의 의미가 좋은 것도 있지만 그걸 떠나서 그냥 라임 구성을 참가자 중에서 제일 잘하고, 강현우 님도 본인이 뭐 춤에도 소질이 있고 트랙에도 소질이 있고 그러니까 아는 게 많기 때문에 어쨌든 무대에서 표현력을 잘하고, 그리고 이수재 님도 그렇고 임경문 님도 이번 무대에서는 이전 무대들보다는 잘했어요. 뭐 아직은 약간 갇혀있는 게 있는 것 같지만 그래도 훨씬 좋아졌고요. 그래서 어쨌든 전체적인 무대가 이거는 무대 딱 시작할 때 거의 끝났다고 봤어요. 다만 이 팀과 상관없이 꼭 하고 싶은 말이, 이거 편집을 이렇게 제발 하지 좀 말지. 편집 때문에 흥을 다 까먹네요. 이런 비트음악에서 가장 중요한 건 비트를 이렇게 딱딱딱 느끼면서 따라가서 사비에 팍 터트려줘야 되는 건데, 따라가고 있는데 왜 계속 두 번 반복을 해서 시청자들 흥을 다 끊어놓는지 모르겠네. 음악을 아예 전혀 모르는 사람이 편집을 하는 것 같은데, 아니 음악을 이렇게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음악 오디션 방송을 편집하고 있어? 아까는 너무 화가 나네. 흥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딱 끊겨갖고. 그리고 말하니까 생각났는데 어쨌든 단순히 이 곡이 좋은 걸 떠나서 가사도 컨셉도 잘 썼는데 특히 안무가, 이 팀의 안무를 보면 그냥 딱 봐서 퍼포먼스도 좋지만 안무가 이 곡의 컨셉하고도 맞고 그 가사와도 다 어울리잖아요. 그러니까 안무를 이 비트에 맞춰갖고 딱딱딱 계속 전환해서 좀 잘 추는 걸 보여주려고 너무 집중하다 보면은 안무와 이 곡과 좀 따로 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 팀은 안무도 그렇게 너무 잘해서 좋았고,
3옥타브 도입니다.
오, 네, 3옥타브 도면 보통 여자 가수.
방송 끝났는데 이 부분은 좀 설명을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JYP님이 여자 가수들이 제일 높은 음을 3옥타브 도를 부른다고 했는데 이거는 좀 잘못된 부분이니까 말을 하고 넘어갈게요. 3옥타브 도가 C5잖아요. 여자 가수들의 제일 높은 음이 아니죠. 남자 가수들도 C5면 높은 음이긴 한데, 예를 들어 제가 언뜻 생각나는 게 브라운 아이즈의 벌써 1년의 제일 높은 음이 C5일 거예요. 박효신님의 야생화도 C5였나? 뭐 그 정도거든요. 근데 다른 점은 지금 오늘 여기서는 그냥 C5를 아 하고 지른 거고, 다른 노래들은 거기에 가사가 있어서 발음을 하면서 부르는 거잖아요. 그냥 아 지르는 것과 그게 가사가 있어서 발음으로 올리는 거는 정말 많이 차이가 나는 레벨이거든요. 그냥 아 C5를 지르는 거는 그렇게 높은 음은 아니에요. 여자 가수들은 C5가 높은 음은 아니죠. 근데 제일 높은 음이라고 하셔서 이거는 그냥 임경문님을 좀 칭찬하려고 한 얘기 같고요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라우드 7화였나요? 봤는데요. 이제 아무래도 조금씩 멤버들이 가려지는 것 같아요. 이게 뭐 양쪽이 뭐 몇 명씩 뽑을진 모르겠지만 올해 연말에 데뷔 목표라고 들었거든요. 몇 명을 어떻게 구성할진 모르겠지만 한번 다음에 시간이 있으면은 제가 생각하는 데뷔하면 좋겠을 멤버에 대해서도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